또 앞마당에 유닛 또 한 부대야.
와, 뭐야 이게.
싸움을 진짜 잘한다.
딱 새로운 운영법인데 이 운영법이 또 테란이 극복해야 되는 운영법인 것 같아 이게.
와, 이거 이어방하면 너무 빡셀 것 같은데?
와, 빡세지.
어, 봤다, 봤다. 씨, 봤다. 다행이다.
와, 근데 하나 들어가면서 그 다음 걸로 지을라 했는데 지성이 똑똑하네. 원래.
와.
오. 아, 이게 마린이 아니었네?
이거 포기하면은 더 아무란가? 억지로라도 막아야 되나?
예예예. 배더비라서 이거는 무조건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안 막으면 이거 근데 짓는 거만 알면 막을만 한데 토스도. 아, 이러면 좀 빡센데 이렇게 막으면.
음.
아, 이러면 SCV를 더 안 데리고 와도 되겠다, 테란이.
이어벙 하네. 이거 근데 잘 막으면 또 모르긴 해. 잘 막아보자 도멘.
어?
아, 이러면 살짝 망했어. 망했는데?
어, 벌써 망했어요?
망했어, 망했어 이거.
아, 벙커 두 번째 벙커 위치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예, 안 좋아.
근데 저게 닿나? 안 닿을 것 같은데 사업 안 하면?
아, 그랬으면 좋겠다 제발. 나이스
내가 안 닿는 거 아니야?
오!
안
HB 두 마리 나이스.
오!
닿을 것 같은데?
SCV 두개 땄어!
오, 뭐야? 오,
하나만 더!
한 마리.
오케이.
어, 안 다나? 안 달면 할만해.
이거 안 나와 보이긴 하는데?
안 닿을 것 같은데?
아, 단다. 딱 닿는다. 아, 딱이다 딱.
와, 아, 와, 딱 한 칸이네.
아, 씨.
다크다.
형, 이거 우리 다크인가? 다크다, 다크. 테크.
거리 조절 딱 잘했네. 이게 세로에서 원래 더 멀리 쏘나? 뭐 있는데 벙커도. 근데 다크는 이게 근데 다크 좀 알기 쉽지 않긴 해.
우리 근데 밖에 나갔던 probe 어디 갔지?
테란 입장에서. 그러니까 알아도 이게 너무 빠르긴 해요 지금 진짜.
형, 우리 근데 나갔던 probe 돌아왔었어요?
그러게 잡혔네. 아, 본진 7시에서 잡혔나 보다.
돌아갔어.
아,
대각에서 제일 기나? 빨리 two gate 지어야 되는데? 이거는 살짝 쇼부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 어쩔 수 없다. 사정거리 1 늘어나요.
그냥 달리기?
벙커 들어가면. 이러면 근데 아, 다크 쌈 없어 보인다.
아, 근데 김치보이 미네랄이 너무 많아서 그냥 엠베 하나 지을 것 같은데, 300원.
미네랄 너무 많다. 이러고 엠베 그냥 지으면 돼. 테란은 그냥 지금. 제 엠베 박으면 돼서.
그냥 지을 것 같은데? 돈이 너무 많아.
얘도 근데 안 박는다 엠베를. 지금 굳이 안 박을 필요가 있나? 돈이 이렇게 많은데? 박는다.
돈이 없나? 내가 관전자가 아니긴 한데 이게 돈이 없나?
이번에 박는다. 돈이 많아. 돈 400원 있어요 테란.
투팩이 없는 거야, 설마?
지금,
저 투팩.
어?
가자.
어?
잠깐만.
돈 갑자기 다 썼는데 뭐 쓴 거야?
아, 뭐 짓네. 아, 짓네.
아, 지었다.
어?
이러면 와, 노멀까지 박네 얘.
12시에 command? 어, 이거 우리한테 기회 아니야?
뭐냐 이거.
아, 엠베. 아, 엠베.
와, 맞아.
이거 뭐 도멘 죽이겠다는 건데?
이거 치즈 이렇게 하면은, 와,
12시 올몰은 생각도 못하겠다.
아, 이거 터렛 진짜 빨리 완성되거든. 이거는 안 돼. 터렛은 진짜 빨라.
지금까지 막 dragoon이 안 치는 거 보면 눈치채겠다.
근데 늦게 지었다? 어? 난 좀 봐야 돼. 봐야 된다. 안 지어! 야, 안 지어! 터렛 안 짓는다?
본진에 두르는데요?
본진에, 어? 잠깐만, 정면은 일단 됐어.
이거 늦었잖아.
정면은?
이거 늦었잖아.
아, 벙커 부시는 거 좀 에바. 아, 잠깐만, 어쩔 수가 없네. 벙커. 아, 이거 둘 다 뛰었어야 되네.
아니, 이거 서플 깨, 되나?
와! 미친 센스다.
서플 깨자.
지성이. 와, 지성이 미친 센스다.
와, 이거 센스 뭐냐?
들어가자.
어.
아, 이거 형 정면 다크를, 벙커를 안 때렸으면 이렇게까지 안 했으려나?
그치. 끝났을 것 같아. 근데 이거 도멘도 어쩔 수 없긴 해. 운영 생각해야 돼서.
근데 형, 3turret으로, 3dark로 서플 까고 터렛 5방가요?
안 돼, 안 돼, 안 돼. 그 정도로, 아니, 이미 그러면 SCV가 붙잖아.
아, 탱크 있네. 오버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냥 쌩 까는 게 제일 낫긴 해, 지금.
아.
와, 이거 다크가
아, 근데 이거 정리,
아, 하나.
좋네.
아, 이거, 씨.
어? 잠깐, 마린 먹어봐.
와.
아,
왜 다크,
아, 탱크다.
안 돼, 안 돼, 안 돼. 도멘, 아, 조졌다, 씨.
아, 다크 안 들어가, 안으로.
와.
망했다.
지금 망했다. 본진에 터렛도 다 취소했었네.
몰몰도 있어.
그 와중에 본진 터렛 진짜 취소했었네.
그니까.
와.
얘 잘한다.
지성이 잘하네. 아, 근데 12시를 이게 진짜,
지성이랑 게임해보면 진짜 영호 영향 많이 받은 것 같던데.
와, 빌드가 진짜, 아니, 12시 몰몰을, 아니, 얘 약간 진짜 최적화가 좋은데?
진짜 영호랑 게임하는 느낌 나.
형, 진짜 얘가,
약간 보면.
<laughs> 이거, 아니, 뭔가,
얘 초중반은 진짜 형, 예,
그러니까 유닛 움직임은 그렇게 못 따라가는데 빌드가 같은 건 상황 같은 건 그렇던데 느낌이.
진짜.
맞아요, 맞아요. 저거전도 그래요. 초중반은 네, 진짜 잘 만들어요, 상황.
근데 뭐 지금도 몰말만 보면 이길 것 같긴 해.
아, 12시를 만약에
몰말만 보면.
공일업 안 돌려라.
괜히 잘한다 잘한다 하는 건 아니긴 해. 딱 사람들이.
공일업 안 돌린다. 아이.
저거 지금 알기 힘들죠. 알기 너무 힘들죠. 저거. 솔직히.
진짜 힘들지.
네.
형, 공일업 좀 오랫동안 안 돌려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데.
이제 돌리네.
아, 근데 이게, 아, 도멘 근데 생렉이 너무 쉽게 깨져가지고 너무 불리하다. 그냥 게임이 진짜 터져있다.
아, 12시가 미네랄 7덩이짜리라서 심지어 미네랄 아, 6덩이 못 보니까
네. 거기다 가스 멀티라서 이제 가스 파면
가서 가면은 가스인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막 이럴 것 같은데 탱크 막 두 부대 금방 돼서.
아, 마인 박아놓은 거 봐.
아, 리버도 밟았어.
오! 아, 원래 죽는 거였는데 다행이다.
어, 미스테리한 도멘의 물량밖에 없는 건가?
셔틀.
진짜 미스테리한 도멘 물량밖에 없겠는데요, 이거는?
미스테리한 도멘의 물량과 전투 딱 그거밖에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상황이?
지금 뭔가 이상하긴 할 텐데 이게 너무 뭐가 안 늘어나니까.
와, 근데 이러면서 5팩 정면 3컴 보여준 게 아니라 빡세게 가네 지성이가.
와,
둘이 뭐?
도멘 이러고 질러 쓰면서 템드랍 하겠네 또.
와, 3컴.
이미 지금 상황상 모르는 거면 영원히 모를 것 같긴 하다 이거는. 그냥 몰말 들켜도, 아니 몰말 모르는 상태에서 이기는 수밖에 없겠다 물량으로. 미스테리한 도멘 그것밖에 없겠다 이거는.
두 번은 깔끔하게 먹어야 되지 않나? 몰몰 적은 거면?
네, 진짜 두 번도 부족할 것 같은데요 진짜 이거.
12시. 와, command 하나 벌써 바글바글해졌어.
2업 깔끔하게 먹고 3, 2업 한번 깔끔하게 먹고 그러면서 멀티 스타팅 늘어나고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은데?
와, 이번 몰몰은 진짜 좀 잘 들어갔다. 알기 힘들게.
상황이.
어.
아니야, 도멘이 지성이 뽑았어.
다크도 다 잃어가지고.
도멘이. 재호 형은 성대하고 누구 뽑았지?
와, 이거
윤철이 뽑았고.
옥도 이래가지고 저기 대시도 못 먹네. 마인 제거랑 해가지고.
와, 그래도 이거 막았어 도멘 이 와중에 6시.
그래도 다 졌다. 순발력 되게 좋았다.
옵저버 간다?
어?
1시?
뭐야 이거 셔틀.
어?
3터렛인데?
터렛, 뭐야, 스톰 있어 벌써? 어?
오!
어?
와, 많이 잡았어.
되게 많이 잡았는데?
진짜 많이 잡았는데 이거?
형, 그리고 옵저버 지금 한 바퀴 돌렸어요, 형.
그래도
1시랑 12시까지.
진짜?
오, 이거 뜯더라.
옵저버 가잖아요, 형.
그러네? 이거 트리버 와서 저거 깨면 되는데?
찍어놨어. 야, 좀 이상하긴 해. 진짜 3컴도 늦고.
맞아.
간다, 간다. 간다.
아, 근데 이게 당장의 유닛이 생각보다 별로 없네.
Two reaver? 딱.
아, 까비. 12시 봤다!
아, 맞다. 투리버 있었지.
12시로 그냥 트리버 가자.
맞다.
어쩔 수 없어. 아니면 뭐, 셔틀 사질러 가자.
셔틀 투리버 생각했어.
셔틀 사질러.
12시 맞나?
덩이당 400씩 먹었어.
가자 셔틀 사질러. 뭐야 드라로 없게 하려고?
오케이, 골리앗 킬.
two reaver 안 빼는 판단은 좋은 것 같다 뭔가.
이게 유닛 갔다가 괜히 6시 까일까봐 그런 것 같은데?
예, 이 판단 좋아 보이는데요.
two reaver로 되게 잘 해준 것 같아.
그래도 못 이길 게임은 아니다 이 정도면. 이제 12시 알았고.
맞아. 이거 아까 본진 잘 털어가지고 한 번만 먹으면은 될 것 같은데?
보긴 했다.
12시 날리고.
SCV 리버로.
SCV도 안 보내려고 two reaver 왔어.
와,
오.
와 도멘.
와!
이제 6시 이게 중요한데 6시가?
근데 6시는 도멘이 뽕뽑기라서 또 막을만 하거든요 은근히. 이게 도멘 개뽕 뽑고 있죠 지금.
와, 이게 지형
인구수 40 차이 나요. 30, 30. 게임 할만해.
40이나 많아? 3, 40 많아?
예, 30 많아요 30.
와, SCV가 그 털린 게 진짜 크구나.
예, SCV 딱 털리면서.
오, 형, 우리 3셔틀.
좋아. 아, 30 너무 좋아. 이거
3셔틀?
아, 근데
이길 것 같아 뭔가.
먹을 수 있겠는데?
센터에서,
아니야 이긴 것 같아 이미 상황이.
어?
two reaver 딱 내리면서.
먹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와, two reaver 와!
아니야?
이겼다. 이거?
와! 와,
와, 이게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스킬까지!
도맨이다.
진짜?
이게 도맨이다.
와, 이거 진짜 도시인 이유가 있어. 도라인데 완전?
이게 도맨이다.
<laughs>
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딱 여기까지 해주면 이제 너무 좋아 상황.
진짜 잘하는데?
탱크 위에 셔틀?
여기까지만 하는 거 좋아 보인다는. 아, 여기까지 해야 되는데 한번 꼬라박는다. 한번 박았다 살짝.
오.
여기까지, 여기까지.
바로 오겠다, 이거.
오, 본진도 안 털리고. 근데 이제 테란도 탱크 없어서 계속 오기 부담스러운데 여기.
형이 본진에 SCV 5마리.
아, 그 지성이 좋은 게 본진에 투탱크 일어났네.
형이,
저기, 아이, 반땅. 아이, 끝까지 몰랐어야 되네.
그러네.
아니, SCV가 6마리가 놀아요, 본진에.
근데 도멘도 이러면서 셋이 공사하면 진짜 좋긴 한데 원질만 딱 던지지 셋이로.
그래?
와, 이거 또 먹을라 하네 이거.
아, 근데 지성이 미네랄 멀티 3탱크 저거 좀 빡세네.
본진에 이거 dropship 뭐야? 왔는데 안 내리고 있는데 dropship?
아, 막았어요 아까.
아, 막았어?
네.
뭐야, 저 dropship.
이거 갈려나?
아, 근데 지형이 진짜 좋은데 아직 1업이라서 괜찮아. 아직 잘해봐. 1업이라서.
2업 되려면 아직 좀 시간이 있을 것 같은데?
네, 아, 이거 포기하고, 3시 질러 던졌다.
3시.
3시 먹어야 돼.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미네랄 이거 6시 줘야 될 것 같아. 지형이, 토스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지형인데? 근데 질럿으로 해서 먹으려 한다, 6시.
아, 이거 한번 들이댈 것 같긴 한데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많이, 너무 많이 박혔다.
아, 6시 손해 많이 본다.
6시 탱크만? 6시 언덕?
근데 이거 넥 살린 거 좋다. 딸피로.
와.
주로 많이 던졌는데?
그냥 3시 먹으면서 해야 될 것 같다. 이거는 6시는 줘야 될 것 같다.
그래서 템 스톰으로 좀 이득 보거나 해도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진짜 이득 못 보면 이게.
이제 2일업인데?
6시,
근데 6시가 vulture 좀 박는 느낌이긴 해.
6시에서 vulture 좀 잡아 먹으면?
6시 쪽.
못 갈 것 같은데?
네. 아니 6시 vulture 박았다.
어?
오, 개박았는데?
지성이 9시 깨졌다 이러면서 이긴 것 같은데?
그러면서, 어?
오, 개박아줬는데?
Dragoon 살리자, dragoon 살리자.
아니 이러면 3시 공사 들어가잖아.
6시가 은근히 여기서 게이득 보네?
6시 깨져도 이제 할만하지 이러면 3시 돌아가면서 깨지면.
맞아. 이제 거의 잡은 것 같은데요. 거의? 본진은 지성이 당황해서 LCB 노는 거 봐.
예, 지성이 7마리, 6마리 놀라요.
찍은 거, 다 노네. 아까 6마리였는데.
아 깨져도 돼, 깨져도 돼. 그대로 3시 가자. 이제 괜찮지?
아, 재욱이 형 진짜 테란전 잘한다.
근데 이제 그 업그레이드 차이 나는 거, 저기 03업까지 3위업 찍었네, 아예. 저거까지. 저거에서 한 번 잘못 싸면 또 근데 안 좋긴 한데, 진짜.
맞아. 테란도 아직까지도 그 12시 먹었던 빨이 좀 있었어, 이게 게임이.
수비만 안 하면. 맞아. 가스 누적이 많이 된 것 같아. 탱크 많이 땄는데도 계속 3회도원에도 계속 지키나 봐.
예. 예. 3위업 누르면서 3회도 다 돌아가고 아직은 테란도 괜찮은데 게임은.
6시에 zealot,
command도 이거 9시에 눌리면은 이거 또 봐야 되겠는데? 1시 먹는 싸움까지.
예. 6시 또 먹자. 6시 먹으면 또 캐논도 박아 있어서 좋죠.
네, 넥서스만 딱 지으면 되죠.
마인 제거 좋고.
3시도 너무
3시.
우리, 포지 돌아가고.
공사 잘하네. 6시, 6시, 6시 왜 안 지어? 아, 6시 실수했다. 안 지었다. 와, 이거 근데 도멘은 나는 근데 이게 원래 소모가 안 된다는 개념인데 도멘은 이게 소모가 되던데 뭔가 이상하던데.
오, 맞아. 잘 싸우던데?
예, 이게 진짜 원래 진짜 옛날 개념상 이게 진짜 잘 안 되는 거였는데 원래.
Dragoon.
오, 여기 또 마인드 봐?
어?
어?
어! 씨, 빠지.
뛰었다 도멘. 이거 마인 없다?
엠?
이러면 소모 될 것 같은데? 어? 스톰!
스톰.
어? 아 이겼다.
또 개많아?
끝났어. 스톰이 아니 마인이 없어.
민거 같은데?
끝났어 이거.
끝났다.
진짜 끝났어요.
진짜.
이걸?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소모되는 것도 이게 커.
스톰 존나 잘 들어갔어.
아니 스톰이 안 지죠 근데. 스톰 더 지져야지 더. 아 더. 아 이겼어.
더 있어?
이미 이겼어. 이렇게 소모되면.
끝났는데? 그 앞마당에 유닛도 한 부대야.
와 뭐야 이게. 아니 미쳤다니까 진짜 테란전.
오.
싸움을 진짜 잘한다.
그니까.
그러니까 뭔가 상황을 터쳐놓을 줄 알아. 이게 진짜 뭔가 딱 새로운 운영법인데 이 운영법이 또 테란이 극복해야 되는 운영법인 것 같아 이게. 이게 뭔가 게임이 져 있어 이거 맨날 도멘하고 하면.
3시로 돌렸네, 병력을. 위로.
아, 근데 6시만 딱 아까 넥서스 실수 먹어줬으면 딱 좋았을 텐데.
와, 또 이러고 9시야? 테란 2업이긴 한데.
와.
와, 이러고 정면 또 질러 들이댔어.
와. 마인드 봐.
마인도.
아.
이러면서 9시 또 털고.
이러면서 12시 먹네. 먹었던데? <laughs>
<laughs>
와.
1시에 뻘쳐 있으니까.
와, 이미 이겼다. 100 밑으로 내려간다, 인구수.
아, 뭔가 테란이 이게 딱 역습을 갈 그 느낌이 안 나네요, 그냥 재욱이 형.
진짜 이 빌드한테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마인 졸라 잘 받고 버티는 수밖에 없어, 진짜. 그냥 테란이 어쩔 수 없이 3위업 해야 돼. 3위업도 내가 볼 때 안 나가야 돼.
와, 정면! 3위업 때도요?
3위업 때도 잘 나가야 돼, 진짜.
와, 정말.
어,
와, 이겼지, 이제, 진짜.
나이스, 나이스.
딱 이게 멀티 3개만 돌아가면 템 드라, 뭐 질러 이렇게 다 나오는 딱 상황이라서 12시 딱 먹으면서 6시 딱 먹고 하면 완벽할 것 같아. 이러고 9시 견제 가면 딱 이기지. 딱 간다. 그러니까 도멘이 정면만 하질 않아.
와,
이제 딱 이기는 그걸 알아. 딱 쐐기야, 이게. 이게 딱 지금 상황
아, 쫙
역시.
냉정하게 보면 정면으로 계속 가는 것보다 지 나오겠다.
뚫었네. 집값했다.
와!
와,
와.
재욱이 형 진짜 개 잘해. 와, 나 재욱이 형 테란전 진 걸로 못 봤어요, 쟤.
갔다 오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야.
영원히 화이팅!
아,
와, 근데 진짜
재욱이 형!
도멘 나이스!
이거 어떻게 이겼어?
형 이거 어떻게 끝나, 형님?
왜 잘해?
제가?
도멘,
존나 잘해.
<laughs>
와, 이게 동시송출의
도멘.
힘이죠, 형님.
도재욱인가?
예, 멋진 모습 보여줘야 됩니다, 진짜로.
이게 국내에 머물지 않고 글로벌하게 뻗기 위한 실력.